안녕하세요. 새콤사탕이에요. 오늘은 무시무시한 탈출맵 할 건데요. 무시무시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이름이 제가 처음 듣는 이름인데 공포탈출맵 리셋, 리셋이라는 공포탈출맵이에요.
가만히 있으면 핵이 거의 거
재밌게 보시기 바라고요. 주, 그 양해해 주실 점은 한, 딱 두 가지만 있어요. 두 가지인가? 어쨌든 옆에 동생 소리, 동생 소리나 어, 우리 아빠 소리가 들릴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잠시만요. 자, 충고, 충고를 했습니다. <laughs> 자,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리자, 달리자.
표지, 있는 표지판은 다 읽으시오. 있으면 좋은 텍스처 팩, 마크마스터 어쩌고 다크 영어.
저 좀 갈게요. 나 이제, 나 이제
여행을 가는 나는 차에 기름이 다 떨어져서 이 터널에 있다. 기름이 없어졌다. 일단 여기 탈출, 잠시만요. 안 보이는데. 탈출구, 탈출, 아, 탈출구. 이 숫자는 뭐지? 혹시 써놔야 되는 건 아니겠죠? 탈출구가 있자. 앞만 보고 뛰어가자. 어!
좀비로 출발.
아, 이게 뭐지? 점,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당신은 운명의 인간입니다. 음, 갑자기 뭔 소리지? 그리고 누구시죠? 신, 나는 신. 당신은 저주받은 선택된 운명. 새로운 인생을 시작해야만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 세상이 멸망합니다. 음, 뭔 소리지? 아, 알겠어요. 그럼 뭘 해야 되죠? 따라오세요. 이 공간은 시공간의 틈. 당신의 새로운 우주로 갑니다. 그리고 이곳을 지나가세요. 그러면 당신의 기억은 다 사라지겠지만 새로운 인명에 맡기게 됩니다. 어쩔 수 없죠. 어차피 난 외톨이니까 후회는 없어. 가자! 올라가야 하나? 갑시다. 이제 헤어져야 합니다. 떨어져 주세요. 이제 신까지 떠나는구나. 어. 아! 아야! 근데 이, 그런데 기억이 사라졌잖아. 이거 뭐지? 자고. 이건 신의 오차네. <laughs> 난 그때까지 알 수 없었다. 그 신의 오차가 없었던 것을. 빨리 가자. 허, 허차. 추, 니 귀가 발달된 덜 된 것 같다. 본, 내가 본 세상은 내가 눈을 뜨지 못해서 깜깜했고 말을 못해서 말을 표현을 못했다. 뒤로.
여기 핵이 지점인데 핵이가 없어.
뒤로 갑시다.
사라졌어.
양해 부지. 나는 커가면서 기억을 잃었고 내가 저주받을 몸일 때 기억까지 잃, 잃어버렸다. 그리고 가족들이 다, 가족들이 다 돌아가시고 고아원에서 자라났다. 이십구 년 뒤 난 또 다시 터널에서 가, 차가 멈췄고 비상구 탈출하다가 신을 만났다. 처음인 듯이. 나는, 난 불사의 존재다. 신은 악마고 나는 장난감이다. 또다시 새로운 인생을 시작 중이다. 어, 어. 제작자. 재밌었나요? 처음 만든 탈출맵이에요. 공포이고 깐트롤이 없다 보니 많이 짧네요. 이해하셨나요? 요약을, 하, 요약을 하자면 주인공은 이십구 년씩 인생이 똑같이 이, 리셋됩니다. 그리고 기억을 가지고 태어나지만 많은 것을 알아가면서 그 기억을 잃습니다. 그렇게 평생 지속됩니다. 그것이 운명이니까요. 혹시 모르죠. 당신이 그럴지도 있죠. 아, 맞다. 여러분, 여러분이 스폰되는 기억, 숫자 기억나시나요? 아주 컸죠. 그 수가 주인공의 리셋된 수입니다. <gasps> 아무튼 이 게임 덕을 아신다면 파이어 펀치 팔로우 꾹, 그리고 유튜브는 구독 꾹. 그러면은 이 차 무단 배포 금지 고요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랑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좋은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어, 이 탈출맵의 중, 중요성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중요성은 아까 전에 그 엄청나게 큰 숫자들 있죠. 그 숫자들이 뭐지? 어쨌든 그 무슨 반복되는 거고요. 그 차에서 주인공이 먼저, 먼저 멈춰가지고 내렸죠? 그걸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예요. 기억을 잃어버리고, 그 다음에 가족을 잃고, 고아원에서 기억을 잃고, 가족을 잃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어떻게 재밌게, 아니, 말했구나. 아, 그러면은 끝!